사실은 그 조금 다른 클리닉과는 어, 차별화가 되어 있다는 걸 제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아, 암 유전자를 아, 찾아서 그걸 증폭을 해가지고 그놈의 실체를 밝히는. 안녕하십니까. 바노바기 웰니스 클리닉 대표원장 이왕재입니다. 평안하셨지요? 바노바기 웰니스 클리닉을 믿고 어, 관심 가지시는 많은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아, 오늘은 우리 클리닉에서 어떤 일을 하는지 좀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아, 우리 클리닉은 사실은 그 조금 다른 클리닉과는 어, 차별화가 되어 있다는 걸 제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우선 저희는 전암 단계 그 검사라는 그런 과정이 있습니다. 물론 뭐 많은 병원이나 많은 이런 의료기관에서 뭐 이런 검사를 한다고 하지만, 사실 실상을 생각해 보면 아, 과학적인 근거를 가지고 이렇게 전암 단계를 아, 검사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그 무기를 가지고 있는 것은 제가 자부하건대 아, 우리 클리닉밖에 없다고 저는 아, 우리 시청자들에게 먼저 어, 설명을 드립니다. 그 전암 단계라는 것은 그 배경을 좀 설명을 드리면, 사실은 우리 몸에 있는 대부분의 정상세포들은 사실 우리 환경 속에서 어, 먹는 음식이나 또는 아, 숨쉬는 공기나 또는 우리 주변에서 우리 몸과 부딪히는 많은 외부 물질, 뭐 그 안에는 감염도 있을 수 있고 태양 광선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 다음에 진찰을 위해서 하는 엑스레이 같은 것도 거기에 포함될 수 있는데, 수없이 많은 발암 물질과 조우를 하게 됩니다. 그때 우리 몸에서는 우선 첫 번째 일어나는 변화가 유전자 변화가 일어납니다. 정상세포를 우리 몸이 정상으로 해서 나로 인식하는 것은 그 세포를 그 이루고 있는 많은 생명에 관련된 물질의 바탕이 되는 유전자가 정해져 있는 내 유전자를 잘 유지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런데 조금 앞에 말씀드린 여러 가지 발암물질들에 의해서 여러분들이 흔히 들으신 돌연변이라는 사실을 아실 겁니다. 돌연변이라는 것은 나 스스로의 그 유전자 그 서열이 있는데 그 서열이 바뀌는 겁니다. 서열이 바뀌면 그 순간 더 이상 그 세포는 내가 아닌 것인 non-self가 되는, 셀프가 아닌 non-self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암세포를 altered self, 즉 변경된 자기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들 altered self, 즉 변경된 자기는 더 이상 자기가 아닙니다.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하냐면, 그런 변경된 자기는 더 이상 자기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 몸의 면역체계가 그 세포를 제거하게 됩니다. 사실 제가 그 말씀 드리기 전에, 그러면 그렇게 저희 클리닉에서 하는 것은 지금 아까 여러 가지로 설명드렸던 각종의 발암물질에 의해서 우리 몸의 정상세포를 이루고 있는 유전자 서열이 바뀌게 될 때, 그래서 그 결과 암이 될 때 장기별로 각기 다른 암 유전자가 발생한다는 사실을 많은 과학자들이 이미 밝혔습니다. 우리 장기마다 다 암이 생길 수가 있는데 그 암이 생길 때 유전자 변이, 어떤 유전자 변이, 즉 어떤 암 유전자가 발현되느냐 하는 거에 대해서 이미 굉장히 많은 연구가 이루어져 있습니다. 다만 그 유전자 한 육십여 가지가 알려져 있는데 그 육십여 가지의 암 유전자가 각각의 우리 몸 장기에 일으키는 암의 관계지수, 그 암 유전자와 암 발병과의 관계에 있어서 각 장기에 있어서의 차이가 복잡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위암을 일으키는 암 유전자가 때로는 간암을 일으키는 데도 관여합니다. 또는 대장암을 일으키는 유전자가 폐암에도 관계하기도 합니다. 근데 그것이 제가 이렇게 간단하게 얘기하는 것처럼 간단한 정도가 아니라 굉장히 복잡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나름대로 그 알려져 있는 확률을 가지고 그 복잡한 확률을 아, 이 그 이제 빅데이터죠. 빅데이터, 알려져 있는 그 빅데이터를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정리를 해서 우리가 처음으로 어, 알고리즘을 만든 겁니다. 정상세포가 돌연변이에 의해서 암세포로 바뀌는 과정 중에 여러 가지 암 유전자가 발생이 되는데 그 흔적을 반드시 혈액에 남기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혈액을 채취해서 그 혈액에서 그 변화된 흔적 암 유전자, 그 굉장히 적은 양으로 존재하는데 피씨알이라는 방법, 여러분들 코로나 검사하는 방법의 피씨알이라는 거는 우리말로 하면 유전자 증폭장치입니다. 그래서 피 속에 존재하는 굉장히 적은 양의 암 유전자, 사실은 그런 발암물질의 공격을 받지 않은 사람에게는 그 생기지 않는 그런 거죠. 그러니까 그 암 유전자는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나타나는 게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그 사람이 어떠한 발암 환경에 노출됐느냐에 따라서, 그 발암 물질의 종류가 뭐냐에 따라서 전혀 다른 발암 유전자가 그 이 피 속에 그 흔적을 남깁니다. 그래서 혈액을 뽑아서 우리가 그, 아, 작은 양의 아, 암 유전자를 아, 찾아서 그걸 증폭을 해가지고 그놈의 실체를 밝히는 그러한 기술을 우리가 확보를 해서 어, 사실은 특허를 아, 취득을 했습니다. 제가 이제 우리 시청자들에게 이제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것은 우리 클리닉은 꼭 암 환자만이 오는 클리닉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사실 오십 대 이상의 많은 분들, 심지어는 뭐 요즘 삼, 사십 대도 그냥 막 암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오십 대 이후의 분들이 그 대형 병원의 검진센터에서 검진을 하는 이유는 사실은요, 가만히 들여다보면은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자기의 혈관 상태가 얼마나 나쁜지 하는 거하고, 또 하나는 암에 걸렸나 안 걸렸나를 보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대형 병원에서 하는 그런 암 검진은 암이 발생한 상태를 확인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엠알아이나 씨티 등의 그 아주 정밀 암 진단 장비를 이용한 암 검진에는 분명한 한계가 있습니다. 크기의 한계가 있다 이 말이죠. 다시 말씀드리면 아주 극소 작은 크기의 암은 찾아낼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그 만들어낸 그 우리가 이제 특허를 낸 전암 단계 검사의 방법으로서 암 유전자를 찾아서 그 유전자가 각 어떤 암에 관련이 있는가를 학문적인 것을 바탕을 해서 정리를 해서 알고리즘을 만들었기 때문에 우리가 하는 그 혈액 검사에서 그, 어, 변이된 암 유전자, 변이의 결과로 생긴 암 유전자의 종류를 아, 파악함으로, 뭐 쉽게 말씀드리면 굉장히 많은 발암물질에 노출된 분은 그 암 유전자가 많이 발현됩니다. 그 얘기는 그 암 유전자가 많이 발현된 것만큼 어떤 특정 암이 생기기 일보 직전까지 가 있는 사람이라는 걸 우리가 예측할 수도 있고 해서 그거를 백, 백 점 scoring으로 만든 시스템을 만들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어, 피 한, 한 십오 씨씨 정도를 뽑아서 그걸 가지고 이제 그 우리의 그 이, 어, 검사 그 프로토콜에 집어넣으면은, 어, 각 검사자의 어, 특징에 따라서 암 유전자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암 유전자의 특성에 따라서 아, 남자의 경우는 그러니까 뇌암을 빼놓은 모든 암, 그러니까 갑상선암, 그 다음에, 어, 폐암, 위암, 췌장암, 간암, 대장암, 전립선암에 해당되는 일곱 개의 암에 대해서 우리가 예측을 할 수 있고, 여성의 경우는 지금 말씀드린 그거에서 전립선 대신 유방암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난소암이 더 들어갑니다. 그래서 팔 대암의 그 이, 아, 예, 가, 암을 미리 예측할 수 있는 그런, 아, 시스템을 갖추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아, 설명을, 아, 드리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부탁드리는 것은 꼭 내가 암 환자가 아니라 하더라도 지금 내가 좀 암이 좀 걱정된다 하시는 분은, 어, 대형병원에 가서 암을 진단하기 그 전에 지금 내 아, 몸에서 지금 각 장기, 아까 말씀드린 남녀의 각 장기가 좀 다르지 않습니까? 그 장기에서 지금 암 유전자가 얼마나 발현돼서 지금 내가 얼마나 위험한 상태에 있는지 하는 것을 미리 예측을 하면 너무나 다행한 것은 그런 분들, 즉 굉장히 위험한 상태에 빠져 있는 분들에 대한 우리가 나름대로 교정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하는 것을 나중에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지만은 아, 방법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냥 검사만 하는 것에서 끝이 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교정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음을 우리가 알려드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도 아, 이어서 계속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